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새롭게 바뀐 구도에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은 어색하기도 한데 오늘 촬영을 한번 해보고 이전에 했던 구도가 나을지 오늘 했던 구도가 나을지 저도 고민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를 해보도록 할게요. 6월 셋째 주는 홍콩 여행을 같이 가는 친구랑 약속이 한 번 있었고, 그리고 고등학교 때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어서 수원에서 만나서 놀았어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예산이 부족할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생각보다 돈을 꽤 많이 남겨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를 남겨왔는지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고고! 월요일 6,500원이 남았습니다. 화요일은 무지출했고요. 수요일은 남자친구가 밥 시간에 같이 밥을 먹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마라탕을 사줬습니다. 근데 둘이서 먹으니까 마라탕이 한 15,000원? 그 정도 나왔었는데 제 예산은 10,000원이라서 제가 10,000원을 내고 남자친구가 나머지 비용을 내줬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남은 돈은 없고요. 목요일은 홍콩 계획을 짜려고 친구를 만난 날이었는데 아침에 엄마가 밥을 먹고 가라고 해서 친구랑 따로 만나서 밥도 안 먹고 생일 선물로 받은 기프티콘이 있어서 그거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목요일 예산은 50,000원이었고 사용한 금액도 없습니다. 아, 왜 40,000원인가 했더니 엄마가 홈플러스에서 페트병으로 된 이디야 커피가 하나에 1,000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0개를 사다 준다고 해가지고 10,000원을 엄마한테 줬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남은 금액은 40,000원입니다. 금요일은 무지출했습니다. 토요일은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난 날이에요. 근데 제가 이때 온전히 현금만 쓴 게 아니라 우선은 통장에 있는 돈도 같이 사용을 해줬고요. 그러다 보니 엠빵을 하는 과정에서 약간 돈 계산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통장에 사용한 돈을 현금에서 빼서 넣어줘야 하지만 계산이 어려운 관계로 오늘은 그냥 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총 금액은 11,500원입니다. 일요일하고 비상금은 무지출했습니다.
비상금에 있는 10,000원은 빼지 않고 6월 넷째 주에도 같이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6월 셋째 주 남은 금액은 88,000원입니다. 저축하기에 앞서 6월 넷째 주 예산을 짜주러 가보실까요? 고고! 월간 바인더 가지고 왔고요. 6월 넷째 주. 짜잔! 6월 넷째 주 예산은 얼마인지 한번 세어볼까요? 딱 20만원입니다. 월요일 10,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은 휴무기 때문에 5만원 넣어줄게요. 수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계속 일하는 날이기 때문에 10,000원씩 빠르게 넣어줄게요. 일요일은 휴무고 남자친구랑 저녁을 같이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3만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남은 금액은 셋째 주 남은 금액과 합쳐서 저축해주도록 할게요. 요렇게 예산까지 전부 다 짜줬고 남은 금액들 예산 짜러 가보실까요? 고고! 남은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부터 해줄게요. 저축할 금액은 15만 8천원입니다. 우선은 복권 먼저 소액 하나, 고액 하나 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소액 먼저 긁어주도록 할게요. 이 친구로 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8,000원이 나왔어요. 저축해주도록 할게요. 다음은 고액 복권. 이 친구로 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른손잡이라서 이게 긁는 게 바로바로 안 보여서 조금 아쉽네요. 짠! 6만원 나왔습니다. 저축해줄게요. 복권 저축 끝! 다음은 동전 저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동전을 1,000원어치를 빌려서 지폐 1,000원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요 1,000원을 다른 저축에 사용을 해주고 이 500원짜리 두 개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따로 적어줄 거는 없습니다. 다음은 세이빙 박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7,000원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Saving 저축 끝! 다음은 스티커 저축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83,000원이 남아있기 때문에 요 3,000원을 스티커 저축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토순이가 뿌이 하고 있는 3,000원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저축 끝! 마지막은 항상 언제나 그렇듯 목적 저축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번에 직장 상사가 제 생일 선물을 챙겨준 거예요. 그래서 받았는데 안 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목적 저축에 직장 상사 생일도 추가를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만들어서 여기에 넣어가지고 가지고 올게요. 가장 급한 남자친구 생일에 5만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저 페이크 머니 바꿨어요. 짜자잔! 만원짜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5만원짜리는 이렇게 생겼고 수표도 만들었어요. 금액이 커질수록 5만원짜리랑 만원짜리 때문에 조금 두꺼워지는 것 같아서 수표를 10만원짜리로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친구 1 생일에 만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10개 색칠해줄게요. 요 2만원을 원활한 저축을 위해서 1,000원권으로 바꿔올게요. 짠! 친구 2 생일에 5,000원 저축해줄게요. 친구 3 생일에도 5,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일 아트에 5,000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품위 유지에 4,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000원은 속눈썹 펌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목적저축 끝! 요렇게 바뀐 구도에서 정산도 하고 예산도 짜고 저축도 해봤는데 지금 제가 바닥에 앉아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좌식 생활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너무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너무 아프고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전에 했던 구도로 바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제가 너무 자만했어요, 여러분. 지금 허리가 뽀사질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주에도 돈을 많이 남겨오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도 한 주간 행복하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반짝반짝!